네, 직장 생활하면서 평소에 좀 퇴근하고 이제 운동하기가 되게 피곤하고 또 시간 내기가 쉽진 않은데 일단 그런 짧은 시간 내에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좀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는 뭐 퇴근하고 한두 시간 정도 헬스장에서 이제 운동을 해야 뭔가 운동 효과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0분 정도만 이렇게 붙이고 뭐 간단한 동작들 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데이터로 이렇게 효과가 단기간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헬스장만 다니면은 이게 그 효과가 단기간에 안 나와서 동기부여도 잘 안 되고 그런데 단기간에 좀 효과가 드러나는 것 같아서 좀 동기부여도 되고 지속적으로 운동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말씀드린 대로 진짜 단기간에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퇴근하고 이제 피곤한데 운동을 할 마음이 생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이거는 붙이고 이제 뭐 힘만 주고 있어도 효과가 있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직장인들에게 효율적이고 좀 동기부여가 많이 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